햄버, 햄버, good morning, good morning.
햄버거. 고양이는 머리 만지면 싫어해요?
아니, 보이 좋아해. 좋아하지.
등을 이렇게 하면 좋아하는 거.
여러분, 저희 집에 어인 일로?
아니, 누가 지각해가지고 직접 데리러 왔어요.
<laughs> 여러분, 저희는 커피 마시고 갈 거예요. 맛이 어때요?
어, 무엇이 될 거예요? 아니요.
오, 너 지금 좀 이쁘게 나온다.
음.
오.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Let's go!
마포구청역에서 성산대.
락산, 락산, 수락산.
오씨. 괜찮, 괜찮은 거죠?
내 머리! 누가 우리 좀 말려줘요. <laughs> 우리 이렇게 정상 가는 거야?
가다가.
저기요. 저도 비를 맞았거든요. 비가 지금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진짜로요? 응. 내려와서 사올래?
갔다 올까? 그지?
그게 나을 수도 있어. 괜히 올라가서 절망하는 것보다. 그럴까요?
어. 저희는 비가 와서 우비를 샀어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비가 보이시죠? 저희는 드디어 수락산을 올라갈 거고요. 하나, 하나, 둘, 셋! 수락산아 기다려라. 얘들아, 오늘도 힘내보자.
응.
알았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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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표지판에 좀 더 가면은 정상 이 점 이 킬로미터라고 써있는 데가 나온대요.
응. 응.
거기가 마지막 주차할 수 있는 곳이래요.
아, 그럼 더 올라와도 됐던 거야?
응.
아하.
저, 저 위에.
야, 너 반올림 본 적 있어?
반올림?
드라마 반올림도 모르는 게?
저 알거든요? 저 반올림 세대거든요? 저 우기 좋아했거든요?
야, 너 그러면 반올림 주인공 이름 뭐야?
아, 우기 오랜만에 듣는. 고아라!
아니거든?
고아라잖아요.
너 옥림이도 모르냐?
아, 맞아, 옥림이. 맞다. 옥림이 사이코. 옥림이. 어, 언니 진짜 애지간히 팬이었나 보다.
그럼 여러분,
아, 이거 시작해요.
물이 진짜 예쁘죠? 우와, 진짜 맑다, 그지?
응.
조금 더 올라오시면 또 주차할 수가 있네요. 벌써 육수 나오거든요. 여러분, 소원 빌고 가세요. <laughs> 벌써 진지하시네. 수락산은 어떠세요?
탈퇴할게요.
도대체 언제 탈퇴하세요?
단코스인 이유가 있어.
어?
나 올라가기만 해.
그니까.
그죠?
어.
평지조차 없어.
희망 고문이 없어.
어.
이러면은 뭐 편, 편하게 올라가고 길 잘 만들어놨잖아.
응.
그래서 재미가 없어.
그니까.
계단이 조, 장단점이 있어.
근데 끝까지 이러진 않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산인데?
여러분! 아, 하나야.
에?
일로 와야 돼.
아, 한 발자국이라도 덜 걸으려고 했다가.
하나, 둘, 셋. 지금 벌써 땀이 엄청 나고 있어요. 저는 결국 바지를 뗐어요. 너무 더워서 할 수가 없어요. 저기서 물놀이나 할래 하느라? 어때?
아, 왜 신발이 벗겨지는 거지?
와, 여기도 너무 좋다.
여기서 드는 의문점. 여기는 급경사로고 여기는 여기로 가라거든요? 근데 여기가 더 급경사 같지 않냐? <laughs> 가볼까요? 일로 가라니까 일로 가야겠지? 그, 나, 나도 그렇게 여기가 급경사고 일로 가라는 건 줄 알았는데 또 그, 또 여기가 맞는 것 같네.
근데 보기엔 여기가 너무 급경사인데? 우회 등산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같거든?
뭔가 그런 것 같아. 근데
블로그 한번 다시 볼까?
미쳤다, 여기.
이 사람 그냥 일로 간 것 같아.
어디요? 누구요?
아닌가? 이거, 아, 이거까지가 우리가 지난 거 아닌가 보다. 아, 여기 있다. 급경사 우회로 나오지. 일로 가래.
여기로 가는 게 낫대?
어, 이 사람 일로 가. 이 사람을 쫓아가면 돼. 긴장되는데?
저기로 가는 거 맞겠죠?
야,
나 굴러 떨어지면 어떡해?
언니가 받아준다.
무게중심을 앞으로 해. 뒤로만 안 떨어지면 돼. 여러분 있잖아요. 그냥 우회로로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거기 한번 보여주세요. 구독자들.
우회로로 가세요.
여기 자살 코스.
<laughs> 어잉? 갑자기 바로 옆에 식당이었네요?
와, 근데 식당이 있는데 화장실이 없다는 게
와, 너무 멋지지 않아요?
굴러서 내려가야겠다.
네.
여기는 놔두고 우리는 저 돌에서 쉬었네.
어, 여기 편한데 놔두고.
<laughs> 여기 의자 놔두고.
얼마 안 남았, 금방 갈 것 같은데? 음. 저기가 불암산인가 봐. 아님 말고.
어, 향 냄새나. 우와.
얘들아, 화이팅! 뭐예요, 그거?
네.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해. 언니, 수락산 어때요?
아직 괜찮아요.
하늘 오늘 좀 한다? 어, 오늘 체력 좀 좋은데?
아.
하늘 소감 좀 말해줘. 어때 지금까지?
비피엠 백팔십.
빨리 앉아. 쉬어. 너 그러다 죽어.
산소호흡기 있어요?
내가 인공호흡 해줄게.
인공호흡 해줄게요.
누구, 누구한테 받을래?
자가호흡 해볼게요. <laughs>
어휴, 어휴, 이것들은 산에 올라와서도 핸드폰만 붙잡고, 어휴, 어휴. 두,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해줘. 언니 여기 있어. 하나, 둘, 셋. 아니, 그럼 너무 심하잖아. 그렇게 한 이상하게 찍어가지고 또.
어, 어, 진짜 틀딱처럼 나왔어. 나 기강 잡는 틀딱. <laughs> 나 기강 잡는 틀딱 같이 나왔어.
또 이상하게 찍어가지.
어, 어, 우리 엄마 고등학교 쌍년 사진을 본 것 같아. 미노이 같아.
<laughs> 마음에 들어.
미노이 같아, 미노이.
싸봐, 진아.
나 선글라스가 잘 안, 이게 코가 이렇게 올망졸망 이뻐야지 잘 어울린다.
여러분, 스투십니다.
여러분, 저 좀 늘었죠?
근데 필요가 없어. 아유, 구독자님들한테 할 말이 많더라고, 이 친구가.
잘하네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산! 산! 오! 사라리 사라리라따 청산에 사라리라따 달래와 모모 먹고 청산에 사라리라따.
우와, 물도 있어잉?
나도 만져볼래. 아이, 시원하다. 어, 미안.
아람이 여기 미끄러우니까 카메라 집어넣어요.
네.
어, 우비를 산 것 같은.
야, 역시 대장님. 누구 하나 보내려고 지금 장갑 끼시고 있거든요?
블랙 다이아몬드 제품이에요.
진짜 멋있다. 블랙 위도우 같아요. 나 여기 기억나.
정상 가기 전에 무슨 산장이 있다고 했는데.
어, 나 여기 기억나. 나 왜냐면은 거의 다 여기, 여기 지나가지고 올라가는데 갑자기 내 친구가 똥 매렵다고 그래가지고 다시 막 내려왔어.
왜 여기 널링이 화장실인데.
나 여기 진짜 기억난다. 대박.
다 왔다 이제.
어.
경찰아, 대하나 잘 사니? 우리 그때 즐거웠잖아. 잘 지내지? 저희 다 와가요.
이게 왠지 최대 고비가 <laughs> 이게 깔딱고개 같은 건가?
그렇지 않을까?
응.
근데 영 점 이 킬로미터면은 진짜 금방 가.
이백?
이백육십.
아,
하늘아 힘내.
가보자고. 몇, 이백 남았다 했나?
응.
응. 윙크. 에이. 하늘아, 정상이 보여. 힘내. 힘내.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할 수 있다. 기합 한번 줘. 정상을 다 왔지. 막걸리 먹으러 가자. 막걸리 먹으러 가자. 막걸리 먹으러 가자. 회장님, 뭐 있어요? 장갑. 주먹 한 번만 휘둘러 주시면 안 돼요?
어떻게 이러라 이렇게?
네. 어, 오늘 날씨 좋다. 저희 정상 다 왔거든요? 밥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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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김.
아니, 근데 진짜 길이 잘 돼 있다.
고생했어, 한우.
아, 니들.
앞으로 이 년 해야 돼.
여러분, 지금 여기는 수락산 정상입니다.
너무 온 것은 못 잡어 아가씨들.
날씨가 너무 좋고요. 오늘 가시거리도 너무 좋네요. 이상 수락산에서 윤아람이었습니다.
어, 이게 엠비씨 기자인가 봐. 이건데 보니까, 예.
전국에 나가 있는
근데 그날 그 다음에 저녁에 나왔거든.
그래서 사진 찍을래요.
네.
뉴스에. 보니까는
오.
엠비씨 기자야?
아니요, 유튜버예요.
유튜버?
저 유튜브 기자예요.
유튜브 기자?
네.
다섯 명.
구독자가?
다섯 명. 아, 그냥 혼자 재밌, 여기 저요?
응. 그 저기 저.
산악인들 막 저기 가서 막 내가 볼 때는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음, 그게 낫겠다.
근데 숨이 약간 차.
개미 새끼 졸라 크네.
많이.
얼음이 마른데도.
깜깜해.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그럼 그 돌을 찾아온 거예요?
내가 지고 왔다니까.
아, 진짜?
요 밑에 이백 미터 떨어져가지고. 근데 결론은 그 저 노원에 사는 대학생이야.
대박.
그러니까 걔 잡았더라.
어, 근데 걔가 난 좋은 것이 뭐냐면 요자가 떨어져서 다 깨져버렸어. 이 돌이라.
아,
아,
근데 이건 흙이잖아. 그것도 얼마나 감사해.
아.
물론 안 버려도 더 좋은데.
그러니까 이상해.
거의 사장님이 수락산 수호신이네.
왜 그랬을까?
어.
그죠?
걔가 안녕하세요.
<laughs>
산에 오면은 자, 그것도 화풀이 할 데 없고,
신놈이 그러니까 왜 여기 와서
응.
그것도 산에 오면 그냥 사람들이 뭔 일 있으면 아 이거 내가 돌 이거 만들었다고 말해 저랬다고 막 이렇게 농담을 하잖아.
난리야?
근데 그 자기는 그런 얘기가 너무 듣기 싫고 또 막 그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하나 하나를 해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래.
아, 그게 싫었대요? 어. 음, 이상해, 그래도. 아, 그러니까 정신병이 있어.
그 다섯 다섯 개는 거야.
나오실 거예요.
사장님 잘 놀다 가요.
예, 다음에 수락산 놀러 오세요.
<laughs>
수락산에 오면은 기운이 좋고 공기가 좋고 어, 모든 것이 서울시내 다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좋고.
생생정보 좀.
사실 산은 도봉산이 좋은데 수락산은 서울시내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아주 좋아요. 다음에 놀러 오세요.
네. <laughs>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예, 안녕히 가세요. 내일 모레 와이?
내일 모레요?
어.
뭐다요? 이제 하산 하산 하하하 하산산 하산 하산 하하하 하산산. 어이 호회장! 기호를 보여줘. 시발이라고 했죠? 오케이. 네. 저는 잠시 제 등산 스틱을 저 멀리로. 내 등산 스틱! 제 등산 스틱이 저를 기다리고 있군요.
반려스틱.
<laughs> 반려 스틱. 여러분, 등산 스틱은 돈을 주고 사실 필요가 없어요. 천지 삐까리에 널리는 등산 스틱이거든요. 그리고 이 등산 스틱이 위험할 때는 잠시 보관을 뒀다가 이제 필요시에 다시 찾아서 쓰시면 되니까 더욱 경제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컷!
양, 양, 양.
양차, 양차, 양차. 저희는 거의 다 내렸어요. 수락산 별거 아니구만. 어.
와, 할 뭐야?
이것이 행복이요. 행복 뭐 별거 있냐. 여러분, 우리 이제 다 내렸어요. 하나, 둘, 셋. 진아 언니 아무도 안 해주네.
조심하세요.
어, 새침띠기네 얘. 뭐야?
뭐야래.
여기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 보여. 오늘은 약 대략 네 시간 반 정도 수락산에 탔어요. 오늘 어땠어요? 수락산 어때요?
좋아요.
Not bad. 네. 수락산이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통통 생고기에 갈 거예요. 문 열었어? 어, 열었지? 아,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유, 짠, 수고했당. 여러분, 폭염 조심하세요. 너무 더워서 맥주 얼음 넘어갈게. 저는 밥 다 먹고 카페 갈 거예요, 카페. 저 파베 브라우니 하나 우리 나눠 먹으면 안 돼?
응?
파베 브라우니?
파베 브라우니 하나랑요.
아싸. 저희 셋 다 플랫 화이트. 이거 진아한테 깍듯하다.
그럼 이 사람 각별하거든.
언니한테도 꽉 떴잖아요. 먹여드려요?
응. 근데 수락산 너무 재밌지 않았어?
응, 재밌었어.
더 재밌는 산 많아. 재밌는 편 아니야.
아.
그 태연이랑 갔던 감악산이 진짜 재밌었어.
근데 언니 한 번 간 산 또 안 가잖아요.
감악산?
거긴 너희들 너희들끼리 가.
<laughs> 재밌다고 자랑만 하고.
어디? 감악산?
팔봉산, 팔봉산.
팔봉산이 재밌어?
우리 다음에 사패산 어때요?
그거 재밌었어.
사패산?
카페는 드림하이킹인가?
거기 개욕하던데?
아, 계곡?
개욕하던데?
아, 그래?
빡세서?
음, 이름이 왜 사패인지 안다고.
응. 안녕.
할머니야, 할머니야, 한번, 한번, 응. 제가 드디어 뉴 카메라를 샀습니다. 원래 쓰던 게 너무 커가지고 찾아보다가 얘가 괜찮을 것 같아서 사봤는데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일단 박스에는 요 윈드 스크리너 고 충전하시는 충전선, 그리고 배터리가 하나 있네요. 짜잔! 진짜 조금이에요. 와우. 그리고 뒤에는 거의 액정. swivel 액정. 오, 좋다. 형보, 형보. 야, 너 자꾸 사고칠래? 어? 야, 야, 야.